안녕하세요. DEBS 아나운서 부장 오지연입니다. 오늘의 방콕 맛집은, 방콕 맛집은 겨울하면 군고구마잖아요. 고구마 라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레시피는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를 참고했고요. 어, 일단 재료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로는 간단하게 고구마, 우유 이렇게 전 팔백 밀리리터 정도를 준비했어요. 버터, 그리고 설탕과 계피가루, 그리고 물 구십 밀리리터 정도가 필요합니다. 사실은 물은 좀 더 늘려야 해요. 이렇게 재료를 준비했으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고구마부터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앞에 있는 심지랑 뒤에 있는 심지를 잘라줍니다. 네, 껍질을 벗겨줘요. 믹서기에 갈기 좋게 좀 잘라줄게요. 원래 이제 고구마를 세 개를 기준으로 하려고 했는데 두 개로 하겠습니다. 이제 두 개 기준으로 계량을 우유 오백 밀리리터, 그다음에 물 구십 밀리리터, 그다음에 버터, 설탕, 계피가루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방법은 간단해요. 믹서기에다가 우선 고구마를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그래서 이 고구마를 넣어주고요. 근데 이게 좀 식었기 때문에 저는 물을 구십 밀리리터 넣었는데 좀 약간 따뜻한 물을 넣어줄게요. 조로록 넣어주고요. 버터가 좀 많이 들어가면 풍미가 더 살아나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버터를 좀 넣어줄게요. 기호에 맞춰서 그냥 넣어주세요. 양껏 맛있게. 잘라서 믹서기에 넣어줍니다. 우유도 이제 계량컵에 딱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설탕을 넣어줍니다. 사실 설탕은 네 스푼 정도 넣으면 되는데 기호에 맞춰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믹서기로 갈아주면 끝납니다. 저는 따뜻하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 따뜻하게 데워볼게요. 머그잔 하나를 준비해서 고구마 라떼를 따라줍니다. 음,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올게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계피가루를 솔솔 뿌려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피가루까지 뿌려주면 어때요? 고구마 라떼 완성입니다. 완전 그냥 시중에서 파는 고구마 라떼 그 맛 그 자체거든요. 역시 겨울하면 고구마 라떼인 것 같아요. <laughs> 얼음 넣어서 좀 차갑게 해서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방콕 맛집 어, 주제는 고구마 라떼였는데요. 진짜 카페에서 파는 고구마 라떼 못지않은 진짜 맛있는 고구마 라떼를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간단한 디저트 한번 꼭 따라해 보시고 조금 더 포근하고 알찬 남은 겨울 그리고 남은 학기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